오늘도 비가 내리기 이제 시작합니다. 3시 한 반 정도 됐는데 이제 일을 다 마치고 나니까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. 비가 뭐 내일까지 오락가락 한다니까 올 봄에 심어놓은 나무는 뭐 아주 잘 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오전에 야생 상고사리, 내 산에서 나는 야생 상고사리 3kg 꺾어놓고 저온 저장고에 보관을 했습니다. 내일 비가 그치면 모레 삶아서 햇빛에 말릴 예정입니다. 오늘은 비도 오고 이제 쌀쌀해집니다. 오늘은 일찍 하산을 해야 되겠습니다.